안녕하세요. 샌드폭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하워드 막스님의 최신 동향과 골드바 일 킬로그램 가격이 일억 원이 넘게 오르더라도 안 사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하워드 막스의 최근 말씀을 들어보시면 연준은 저금리 정책의 종지부를 찍었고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향후 몇 년간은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의 높은 금리를 유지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위험자산의 매력도가 떨어지고 안전자산의 선호도가 증가한다고 했는데요. 지난 역사에서 나타난 증시 대격변 사태에서 교훈을 얻어야 한다고 언급하셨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지금은 천구백칠십 년대와 이천 년대의 아이티 버블 이후이지 않을지 생각합니다. 추가로 다우이론과 손 계량 분석 데이터를 활용해 보았을 때 이런 시기에는 주식 투자로 수익을 올리기가 어려우므로 시장의 대다수 참여자가 이탈했을 때 몇 년간은 일정 박스권에서 주가가 움직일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앞서 저는 십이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금리 인상 발표 전인 첫째 주까지만 하더라도 산타 반등장이 한번 온 이후에 하락장이 연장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안타깝게도 금리 인상 발표 이후로 하락 트렌드 라인 retest 없이 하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애플 주가 차트에서도 하락 divergence가 보여 당분간은 중장기 투자를 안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실물 금과 은은 하워드 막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자산 선호도 증가로 증시와 디커플링 현상이 보이는데요. 이런 인플레이션형 침체기에서는 금과 은이 과거에도 수차례 올라갔었고 이번 큰 사이클상에서 금 가격이 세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금 투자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본주의에서는 개개인의 자원이 한정되어 있고 투자 금액이 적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생각인데요. 그래서 금 투자가 아닌 은 투자를 저는 선호합니다. 은 투자에 있어서 리스크라고 한다면 시간적인 기회비용 딱 하나일 것인데요. 상방으로는 크게 열려있고 만에 하나 내려가더라도 현재 가격을 회복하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위 표를 보시면 금 가격은 이천십일 년도 고점까지 십이 년 동안 회복이 끝난 상태지만 은 가격은 여전히 십이 년 고점 일 트로이온스당 오십 불 대비 절반에 해당하는 가격에 있으며 천구백팔십 년도 고점 부근보다도 낮은 가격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들어 금은비가 일 대 백 부근에서 일 대 칠십오 지점까지 줄어들었지만 대세 상승기에는 일 대 삼십 지점까지 내려가는 것을 고려했을 때 수익률 측면에서도 실버바가 매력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극단적인 예시로 전쟁이 나서 급하게 이동해야 할 때 부피가 같은 금액의 금보다 약 칠십오 배가량 무거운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천오십 년도 탄소 중립으로 은 수요도 증가하는 만큼 향후 팔 년 이내로 과거 두 차례 고점 부근보다 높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은 투자가 매력적인 이유 마지막으로는 가격이 목표가까지 상승한 이후에 현재보다 저렴해진 부동산과 우량 기업들을 세 배에서 열 배까지 수익 실현한 자금으로 엄청난 복리 효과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증시 하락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금과 은 가격은 매수세가 들어와 디커플링 현상이 보이는 만큼 현재가 실물 은을 추가로 모아가기에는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어 저는 꾸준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간단한 차트 분석을 끝으로 영상 마치겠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절대로 아니며 투자에 대한 책임도 본인에게 있고요. 다만 저는 좋은 정보를 제공드리기 위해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번에 증시와의 탈동조화 현상이 자주 보이고 있는데요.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계단식 상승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삼 파 상승이 끝난 것 같다고 의견을 주셔서 파동 이론 관점에서 보면요. 엘리어트 파동에서 일 파와 오 파보다는 삼 파의 길이가 가장 긴 것이 특징이고요. 파동의 끝에서 나타나는 조정 캔들보다는 연장형 캔들이 보이므로 다음 조정 파동은 이십육 불에서 이십칠 불 부근에서 발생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원달러 환율이 반등하더라도 한 번에 큰 시세가 나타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은에서 이 보 전진 일 보 후퇴 현상이 보일 것이고요. 오히려 원달러 환율의 반등은 실물 은의 가격 상승을 견인함으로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 네 시간 캔들 흐름상에서 상승 채널을 그리며 상방에 대한 세 번 터치 후에 네 번째 도전하는 지점에 있으므로 이번에는 무난하게 돌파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만에 하나 실패가 나와 하락 divergence가 출몰한다면 커뮤니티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금 차트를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봉 캔들상의 박스권을 그리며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 있고요. 횡보가 끝나는 지점에 하방 이탈보다는 상방으로 올라갈 경우의 수가 높아 보이는데요. 장기 캔들 패턴에서 cup and handle이 관측되고 각 국가에서 금 보유량을 늘리는 추세에 있는 만큼 이천 불 부근까지는 이 보 전진 이후에 일 보 후퇴가 반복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애플 폭락 시그널 발생, 애플 저점이 주가지수 저점입니다 라는 영상과 디지털 골드, 비트코인 허상을 쫓다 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